네, 저희 그러면 인바디 검사부터 먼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어, 국내산 한우님한테 전화 왔어요.
아, 아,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요?
<laughs> 네. 네.
이걸 어떻게 나, 잠시만요.
네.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아, 네, 괜찮아요.
어, 어, 죄송해요. 잠시만요. 아, 됐다.
네.
올라갈까요?
양말 벗으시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네. 올라갈까요?
네, 올라가 주세요.
나 어떡해, 망했다.
자, 여기 전화번호 뒷자리 네 자리 쳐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건 이건 치지 말고 키만 쳐주세요.
백오십오에, 백오십오 점 사인데 점 사도 쳐야 돼요?
아니요, 그, 그냥 치시면 돼요. <laughs> 점은 안 치셔도 되고.
네네.
자,
저, 스물한 살이요. 맞나?
네, 여성으로 해서, 네.
모르겠네. 아, 저, 잠시만요.
<laughs>
구십칠, 구십칠이면은 스물한 살이에요? 스, 스무 살인가?
네, 아, 만으로 하면 스무 살이죠.
아, 스무 살이요. 어, 어.
어, 다시 할게요. 음? 아, 네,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까요? 아, 네, 그냥 할게요.
네. 자, 팔 쭉 벌려주세요. 겨드랑이 안 닿게.
어떻게?
네, 거기서부터 쭉 펴주시고 정면 봐주세요. 네, 측정 완료됐습니다. 네, 양말 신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 네. 아, 어, 그거 결과 나오죠?
네, 지금 나옵니다.
여기 앉을까요?
네.
근데 운동할 때 양말 꼭 신어야 돼요?
굳이 안 신으셔도 상관없는데 운동화에 땀 배기면 좀 그렇잖아요.
아, 진짜요? 아, 냄새 날까봐.
<laughs> 네, 다 편의를 위해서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공개해도 되는 건가요?
네, 네, 괜찮아요. 욕조를 준비, <laughs> 욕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문, 문 좀 닫아도 돼요?
네.
자, 지금부터 본인 몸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아, 잠시만, 양말 좀 신고요.
네, 천천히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다 신었어요.
자, 이제 저희 몸을 이루고 있는 물을 체수분이라고 해요.
네.
지금 현재 몸에 이십삼 점 칠이 있는데 평균보다 조금 아래에 있어요. 자, 그리고 근육을 만들어주는 단백질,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육 점 삼으로 이것도 평균보다 좀 아래에 있고, 어떻게 보면 영양 섭취가 아직 잘 안 되고 있단 말이거든요.
네.
자, 뼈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무기질. 그냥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시면 그냥 비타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십이 점 삼팔로 해서 이건 딱 평균치에 턱걸이 걸렸네요.
아, 네. 턱걸이 되네요.
<laughs> 자, 남은 에너지를 저장해놓는 체지방량 같은 경우에도 팔 점 일, 팔 점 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낮게 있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는 콤플렉스가 될 수도 있지만 다른 여성분들한테는 이제 바라는 그런 <laughs> 네.
아, 부러움에, 아, 그런 거예요?
자, 이거를 다 합쳐서 저희 체중이 나오고 지금 사십 점 오 킬로그램라는 게 나왔어요. 어, 자, 체중은 사십 점 오. 골, 아, 그럼 원래 삼십구 점 오였어요.
일 킬로그램 찐 거예요, 그래도. 네, 네, 삼십구 점 팔이었어요.
자, <laughs> 아, 생활이 가능했어요.
<laughs> 그, 쓰러졌어요, 계속. 네.
<laughs> 자, 골격 근력. 아마 이것도 중요한데 십칠 점 일이면 지금 표준 이하로 돼 있어서 분명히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어떤 힘주는 일이나 그런 데에 대해서는.
네, 어제 맥주 병도 못 땄어요. 맥주 뚜껑도 못 땄어요.
그,
버드와이저.
그 정도면 조금 심각하지만 이제 조금씩 늘려보는 걸로 <laughs> 할게요.
네. <laughs>
자, 체지방량도 작게 있어요. 자, 체지방량이 작으면 좋은 점은 이제 근육 같은 게 생기면은 좀 바로바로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네.
이제 각선미도 좀 이쁘게 잡히고 이제 그런데 체지방이 또 너무 없으면은 이제, 이제 여성분들은 좀 많이 민감한 게 호르몬 분비가 좀 제대로 안 돼서 이제 체지방을 조금은 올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네.
한마디로 그런 거죠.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네.
자, 비엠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비만도 지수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당연히 지금 낮은 편이에요.
표준이요.
네, 표준 이하로 돼 있-,
많이 낮은 거예요. 그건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표준대 밑으로 있는 분들은 많이 낮다고 표현해도 이상할 건 없어요.
아, 그런 겁니까?
네. <laughs> 체지방률도 이십 점 일. 체지방률은 그냥 몸, 몸무게에 비례해서 체지방이 이십 점 일 퍼센트 정도 있다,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네.
자, 부위별 근육을 제가 분석해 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그래도 표준 이하는 없어요.
네, 네, 네.
근육이. 근데 이제 체지방이 표준 이하, 표준 이하 이렇게 있다 보니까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다 표준 이하네요. 아, 네.
근데 이제 살이 찔 거라는 분한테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현상이죠.
아,
아무래도 근육이 힘을 쓰는 것도 있지만 몸 안에 있는 지방이나 그런 게 힘을 받쳐줘야지 힘을 쓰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네. 그러면은 하다 보면은 가슴에만 근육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여성분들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가슴을 근육으로 키우는 게 아니에요. 가슴은 지방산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다 빠지고요.
네. 네.
가슴을 키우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쪽 유선 분비를 이제 자극시키는 그런 음식을 먹어줘야 돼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경 안 쓸게요. 저희는 목표가 사십오 킬로그램?
네, 사십오 킬로그램예요. 일월 삼일까지.
일월 삼일까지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laughs> 네, 대신에 이제 제가 내드린 그런 숙제나 이제 음식 조절만 잘하면은 다 됩니다.
진짜 가능해요? 네.
자, 비엠아이는 저체중, 체지방률 표준, 복부지방, 어, 저체중인데? <laughs> 복부지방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높은 상태는 아니고 딱 중간쯤 와 있어요.
네?
여성분들은 피하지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있고요. 내장지방 레벨은 삼 정도로 뭐 적당히 잘 있습니다.
아,
제지방량은 이제 본인 몸에 이제 체지방량 지방 다 걷어내고 근육하고 장기 몸무게만 했을 때 삼십이 점 삼 킬로그램.
네. 헐, 삼십이 점 사인데 팔 킬로그램가 제 몸무게예요, 그러면?
<laughs> 어떻게 보면은 사-,
내장이랑 뼈를 다 드러내면 팔 킬로그램만 있어요, 저는 지금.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 내장이랑 그 빼는 게 아니고 지방만 다 걷어냈을 때.
헐, 너무 징그러, <laughs> 너무 징그러워.
<laughs> 자, 기초대사량 같은 경우에도 천육십구로 뭐 이걸 좀 올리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비만도도 이렇게 낮게 나오기도 힘든데
팔십, 팔십 보면 어느 정도인 거예요?
팔십, 아, 기아 비슷한 것 같아.
기아, 기아 수준은 아니죠? 비슷, 비슷하다고요?
<laughs> 아니, 제가 여기 있으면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잘 보지는 못했어요.
아, 진짜요?
네, 보통 낮아도 팔십팔 정도? <laughs> 자, 이거는 <laughs> 본인이 이런 운동을 삼십 분 동안 했을 때 이 정도의 칼로리가 소모된다 이거예요.
네.
아, 뭐 지금 제가 식습관에 대해서 여쭤봐야 되는데 어떻게 삼시세끼 잘 드시고 계신지요?
어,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드세요?
꼴리는 대로 먹어요.
아, <laughs> 그 이제 먹고 싶을 때 먹고,
네네네. 안 먹고, 아, 그 먹고 싶, 배가 고픈데도 그냥 귀찮아서 안 먹어요.
혹시 폭식에도 살이 좀 잘 안 찌는 편이에요?
네.
어, 그런 유형 같은 경우에는 좀 간단해요. 폭식에도 살이 안 찌는 분들은 몸 안에 흡수가 잘 안 되는 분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방법이 폭식을 하는 게 아니고 조금씩 자주 먹어야 돼요. 몸 안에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
아, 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좀 꾸준함이 필요해요.
네.
그리고 좋은 음식을 안 먹으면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찐다고 해도 배만 나오게 돼요.
뭘 먹, 그러면 손, 소고기를 먹어도 한우만 먹어야 돼요?
아, 그, 굳이 그런 말이 아니고 저희가 일단 체중을 늘릴 거면은 이제 탄수화물, 탄수화물을 먹어야 되는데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쪘는데 나중에 그냥 팔하고 다리하고 다 그대로인데 배만 툭 튀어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네. 아, <laughs> 아, 네, 네.
<laughs> 자, 저희는 좋은 음식을 먹어서 골고루 분비시키기 위해서 이제 혈당지수, 혈당지수라는 거 알아요?
네네.
네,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통해서 이제 몸 안에 천천히 대사시켜서 그렇게 살을 찌우는 걸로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세한 식단은 제가 나중에 운동 끝나고 나서 뽑아드릴 테니 이제
네. 더 찌우고 싶은 부위를 엉덩이 골반이 없어서 골반을 찌우고 싶고요.
네.
가슴 찌우고 싶고요.
<laughs> 원래 모든 여성들이 다 그렇게 해요.
<laughs> 근데 골반이 아예 없어서 골반도 찌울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이거 끝나면 다시 발레를 해야 되거든요. 원래 발레를 해요.
아, 아, 발레라.
취미로, 네, 건너편 학원에.
네, 저쪽에 저 알고 있어요. <laughs> 일단 뭐, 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살찌신 분들 있잖아요.
네.
아, 나는 오늘 등이랑 다리에만 살을 찌고 싶어서 이 음식만 먹어야겠다 하면서 그쪽만 찌는 게 아니잖아요.
아, 네.
한마디로 그것도 똑같아요. 다 음식 조절인데 저희는 운동하면서 그쪽에 근육을 통해서 이제 조금씩 그냥 약간 사이즈 증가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아,
그쪽 부위만 늘어난 건 잘 없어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그쪽에 이제 탄력을 주는 거죠.
그러면 빵디를 올려줄 수 있어요?
안 될 건 없습니다.
아,
<laughs> 일단 원래 그렇게 하려면 조금 장기적으로 잡아야 되지만 일단 사십오 킬로그램를 목표로 먼저 체중부터 늘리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뭐, 네.
그리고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요구르트랑 딸기 우유 먹으면 가슴 커진다는 거 진짜예요?
그게 진짜였으면 아마 병원도 이제 딱히 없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죄송해요. 네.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가슴이 커지는 그런 과일 종류가 있긴 있는데 이제 보통 말하는 석류나 그런 쪽 부류가 이제 여성분들한테 좋은 이유가 다 있어요.
네. 아,
<laughs> 자, 그러면 뭐 다른 운동은 해보셨어요?
발레요.
아, 아, 그거 말고는 발레 언제부터 했어요?
다리 찢기는 잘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 일월 달부터 해서 구월 달까지 하다가 이제 쉰 지 두 달 됐어요. 이제 세 달째 가요.
음, 그러면 일단 몸 풀고 오늘은 본격적인 운동이 아니고 오늘 테스트를 할 거예요.
네.
본인 몸 테스트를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결과를 이제 차츰차츰 볼 건데 일단 저희 몸 대충 풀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럼 들고 가셔도 돼요.
네. 여기 놔둬도 돼요.
아, 네. 저희가 보관하고 있어도 돼요.
여기 이것도요, 같이.
네.